기다려. 자, 자, 미소 캔디 이렇게. 자, 앉아. 엎드려. 기다려. 기다려. 먹어. 그렇지. 미소 캔디 잘 먹네. 아이크, 잘 먹네. 유기농 에티켓 캔디. 자, 자, 아톰. 자, 옳지, 일로와. 일로와. 앉아, 아톰이도. 앉아. 그렇지. 자, 먹어. 자, 얼음이도 기다리고. 자, 먹어. 그렇지. 아톰이다. 기다려. 기다려. 먹어. 옳지. 자, 기다리고. 먹어. 그렇지. 아이고, 맛있다. 미소 캔디. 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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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자, 어른이는 오른손 해봐. 오른손. 그렇지. 먹어. 그렇지. 앉아. 엎드려. 그렇지. 왼손 해봐. 왼손. <gasps> 잘했어. 먹어. 옳지. 앉아. 앉아. 엎드려. 그렇지. 기다려. 자, 아톰. 먹어. 기다려. 앉아. 자, 자, 먹어. 아이크, 잘 먹네. 한 번 더 먹어. 아이크, 잘 먹네. 아톰이다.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아톰이다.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자, 먹어. 옳지, 잘 먹네. 자, 하나 더. 옳지. 잘했어. 또 다음에 먹자. 아이고, 미소 캔디 맛있다.